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부터 팔 장 팔 절 이렇게 왜 끊었는지 이런 이제 매일 성경이에요. 이게 법칙도 아니고 신학도 아니고 또 그렇진 않아요. 이게 한, 어, 매일마다 큐티 양을 정하다 보니까 이렇게, 어, 끄는 것이고 또 끄는 이유도 있, 있는 것입니다. 자, 칠 장, 칠 장은 스데반의 설교입니다. 스데반의 설교다 일명. 그런데 <clears throat> 설교가 아브라함 이야기가 나왔고 대표적으로 모세 이야기가 나왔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한 세트로 묶죠. 그 다음에 모세 이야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다윗의 이야기가 나왔어요. 스데반이 성경을 관통하는 아주 중요한, 성경의 가장 중요한, 성경은 이렇게 읽어야 된다는 걸 가르쳐주는 설교이기도 해요. 이것을 언약적인 관점으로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이죠. 우리는 죄 가운데 우리가 우리 자신을 구원할 수 없지만 절대 은혜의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신, 구원 주시겠다고 독생자를 보내겠다는 약속, 그게 언약. 그다음 그 약속의 모형을 만든 것이 모세 십계명을 나중에 성막 안에서 언약궤에 넣죠. 그래서 그, 그것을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죠. 근데 그것을 성전으로 완성한 거가 다윗의 언약이죠. 그래서 다윗, 다윗은 언약의 완성이라고 합니다. 새 언약은 언약의 성취고 예수님이 성취하신 것이죠. 그래서 그 예수님을 그렇게 너희들이 마르고 닳도록 성경을 읽었는데 너희들이 너희 자신에 의해서 성경 가지고 해먹기만 했지 예수님을 오히려 죽이느냐 그 이야기야. 그러니까 이들이 참지 못하고 이를 갈고 거품을 물고 지금 달려드는 모습, 스데반을 죽이는 모습이죠. 아, 나 같으면 스데반 설교 겁이 나서 못할 것 같아. 굉장히 무서운 설교를 지었어요. 스데반이 성전을 모독하고 전 율법을 모독하고 지금 그것을 위해서 본인이 갖고 있는 모든 신앙을 면전에서 모독해버리라. 예, 완전 모독죄, 어마어마한 모독죄, 참을 수 없을 만한, 예, 그런 지금 스데반이 본인들 봤을 때 죄를 지은 것이죠. 오십사 절부터 육십 절까지는 그 스데반의 순교죠. 순교를 당하는 모습입니다. 팔 장 일 절부터 이걸 앞, 앞, 앞에다 넣는데 팔 장 일 절로 그냥 그대로 전통적으로 분석, 구분하는 게 좋습니다. 팔 장 일 절부터 팔 장까지는 박해를 받아 흩어지면서 복음 전하는 모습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복음을 강제로 전하게 된다. 강제로 흩어졌다. 이게 사실은 이 사도행전 즉 일 장에서 팔 장까지 하고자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일 절 이렇게, 아, 오십사 절 읽겠습니다. 오십사 절 크게 시작.
이게 이제 마음에 찔려 이를 간다. 이 감정 상태죠. 공격을 받았을 때 자기가 하는 성전 신앙을, 특히 신앙을 공격을 받았을 때, 내가 하고 있는 공격을 받았을 때 우리의 반응이 감정 상태가 어떤가. 우리가 신앙이 아닌 사람은, 성령이 없는 사람은 마음에 찔린다. 이건 격분하는 겁니다. 마음이 찔려서 뭐 죄책감을 갖는다는 게 아니고 마음의 격분, 격분 감정 상태로 돌입되는 것이고, 이를 간다. 이건 완전히 울분이죠. 울분. 그래서 감정이 동요되고 감정이 뒤집어지는 것이죠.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누가 나를 공격할 때 나는 어떤 형태를 띠냐에 따라서 그 사람은 신앙이 천국과 지옥으로 바뀌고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 수 있죠. 만약에 제가 한비전 학교 또 우리 주사랑 학교 교회를 하는데 저기 완전 지옥 덩어리야. 뭐 한비전 건 나와봐야 애들은 다 망가지고 엉망이 되고 막 그렇게 누가 공격을 한다든지, 예? 이러면은 김남희 목사가 어떤가요? 그게 사실이면은 뭐 사실대로 또 화가 나겠지만 아닌 걸 해서 공격할 때 아마 나도 이렇게 이를 갈고 마음에 찔려서 막 득달같이 아마 그렇게 하지 않을까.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것이 우리가 여러분 인생 속에 여러분 신앙과 가, 가정과 여러분 인생 속에 자녀를 누군가가 여러분 남편을 아내를 또 여러분 가정을 인생을 하는 사업을 누군가 공격을 할 때 나의 감정 상태 어떨까? 이것을 벗어날 수 있을까? 마음이, 마음에 격분이 생기고 이를 가면 울분이 생기고 거품이 나고 그렇게 할 것인지. 그렇지 않으면은 오십오 절 읽겠습니다. 오십오 절 크게 시작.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이들이 지금 달려들어서 돌로 칠 걸 알아요. 그러면서 막 욕을 해서 엄청난 욕과 막 그냥 충격에 충격을 평생 일어날 감정, 일어날 수 없는 인격적인 충격을 받았을 거예요. 돌로 치고 죽는데 이때 스데반의 감정 상태, 성령이 쭉. 아, 그래서 우리 치료, 우리가 거기 이길 수 있는 방법 성령 외에는 없어요. 성령이 충만하고 하늘이 열렸어요. 하늘을 보고 거기 누가 있었어요? 하나의 엄청난 영광. 예수님이 섰, 우편에 서서 예수님 보통 하나님이 앉아 계십니다. 근데 벌떡 일어선 거예요. 그래서 스데반은 죽으면서도 치료를 받는 거예요. 영광, 영광, 영광. 반드시 그런 인생이 있습니다, 여러분. 화가 나면 이를 갈고 울분나고 원수를 갚아야 직성이 풀리는 그런 인생만 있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있습니다. 성령이 임하시고 하늘이 열리고 응? 하나님의 영광이 사로잡히고 예수님이 또 일어난, 이거는 문학적인 표현이 아니에요. 실제 스데반의 영안이 열린 겁니다. 저도 간접적으로 여러, 여러 차례 경험을 합니다. 우리 뭐 얼마 전에 돌아가신 장로님도 예수님을 만났다는 경험을 하는데 그 사실 그래 사실 만나요. 사람의, 사람의 마지막 선에 가서 응? 모든 걸 내려놨을 때 그때는 예수님, 예수님이 나타나요. 반드시 영의 세계가 있다. 하늘이 열린다. 영안이 열린다. 이거는 문학적인 표현이 아니다. 그런 걸 아시고 그것만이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힘을 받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우리는 살아있는 순교를 하고 있어요. 이 세상 싸움 자체, 삶 자체가 순교잖아요. 근데 끊임없는 우리 순교 같은 이런 일이 있을 때 하늘이 열리고, 응? 성령이 나를 덮고 하나님의 그 영광이 나를, 응? 에워싸고 그 믿음의 소망 예수님이 내 눈에 보이고 일어서서 나를 환영하는 그런 삶으로 여러분 치료하시고 그럴 때 이 한 이 백 년 남짓한 인생을 여러분 정복하고 살 수가 있다. 자, 오십칠 절 읽겠습니다. 시작. 오십육 절 시작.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하는데,
자, 금방 했죠. 그 다음에 오십칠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길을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예, 이제 행동을 보시죠. 행동을 이들이 이 공회의 얘들, 이, 이 사람들하고 스데반 행동을 비교해 보십시오. 큰 소리를 지르고 길을 막고 일제히 달려들어서 오십팔 절 시작.
성 밖으로 내쫓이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둔지라.
돌로 치고, 네, 성 밖으로 내치고 끌고 나가고. 왜 성 밖으로 왜 나가냐면 성전은 너희 네 죽일 네가 죽을 만한 곳이 안 된다, 더럽다 해서 성전 바깥으로 끌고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돌로 치면 이건 사실 사형법이 돼요. 이들이 보세요. 폭력이죠. 폭력. 거짓과 폭력이죠. 예, 전쟁이죠. 예, 전쟁이죠. 오늘 복음을 전할 때 이슬람의 어마어마한 피비린내 나는 공산주의의 피비린내 나는 성도들의 참혹한 죽음이 지금 이게 스데반이 그 죽음을 당하고 있죠. 오늘날도 오늘날은 어저께 안토니오 그람시 이야기했는데 서서히 말라 죽이고 비틀어 죽이고 수액을 뺏어 죽이는 교회 작전을 들어갔지만 이런 영적 전쟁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clears throat> 폭력을 행한다. 그래서 절대 폭력은 절대 폭력은 신앙이 아닙니다. 아무리 명분이 좋아도 폭력은 신앙이 아니에요. 반드시 사탄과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으로 임하지 않은 사람은 이렇게 명분이, 이거, 이거 엄청난 명분입니다. 성경 모두, 율법 모두, 자기들의 모든 신앙 모두, 네, 폭력을 행하고 전쟁을 일으키고 사람을 잡아 죽이는 일은 그건 사탄이 하는 짓이죠. 사탄이. 근데 그런 죽임을 당하는 반대의 스데반의 모습을 봅시다. 오십구 절 시작. 아, 아니죠. 오십, 몇 절이죠? 오십구 절 시작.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죽을 때도 예수님은 보이죠? 주 예수여 나의 영을 받으소서. 육십 절 크게 시작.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물리지 마옵소서 이라 하고 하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생각나세요? 저들이 죄를 사하여 주시고 죽으시면서 이게 바로 신앙의 힘이죠. 스데반의 힘이고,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우리를 반대하고 우리 원수 같은 일을 하지만은 그들을 용서하고, 그들을 용서한 데서 같이 짝하고 같이 합류한다는 말이 아니에요. 영적으로 마음의 증오와 울분과 저주를 하나님께 저들을 용서해 주시고 저들을 구원해 주시고 그런 예수님을 닮는, 스데반을 닮는 그런 삶이 되도록 성령과 하늘문이 열리고 영안이 열리는, 그래서 여러분은 어떤 형태든 이 세상이 여러분을 공격할 때 거기에 침몰하고 울분하고 하지 말고, 울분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좌절과 우울로 빠지겠죠. 그렇지 말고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고 능력으로 치료받고 하는 그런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청년은 사울 발 앞에, 청년은 발 앞에 두니라 옷을 벗느라. 이것은 청, 사울이 책임자였습니다. 이때 책임자였어요. 보통 그 책임자 앞에 증인, 증, 증인을 위에 옷을 벗어서 증인 앞에 세우는 겁니다. 책임자 앞에 사울이 그래서 죽임을 당한 걸 마땅히 여기더라. 자, 한 절만 더 읽겠습니다. 아, 이, 이 절 읽겠습니다. 일 절 읽겠습니다. 그날의 시작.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가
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교회를 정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넣니라.
큰 박해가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 말, 이 말씀 어디 많이 안, 안 들었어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너희가 성령이 임하시면 예루살렘 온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똑같은 말씀 쓰고 있죠. 이 의도적이죠. 이 말이죠. 사도들이 성령을 엄청난 예루살렘 안에서 성령 일이 일어나는데 이 말씀을 잃어버리고 전 세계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자기들끼리 축하잔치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평신도 스데반과 빌립을 통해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며, 핍박은, 핍박은 이 핍박이라는 것은 선한 핍박이에요. 복음을 하나님 못 깨달으니까 인위적으로 복음을 전 세계에 전하기 위해서 교회를 흩으시는 겁니다. 흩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을 듣고 내 가정만, 내 자녀만, 내 인생만 갖고 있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핍박이 아니라 나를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뻐하지 않는다. 기뻐 축복을 줄 수가 없다. 반드시 우리 한비전은 한국에서만 아니라 전 세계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영적 실력자가 돼야 되겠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스데반이 눈앞에서 주님이 보이고 하늘의 영안이 열리는 그런 신앙으로 이 더럽고 험한 이 세상을 능히 감당하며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